김수현, 김지원, 김김 커플이 현커라는 사실은 비록 공식적으로 발표된 건 아니지만 이미 망북러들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 기정사실화되었고 심지어 결혼설까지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김김 커플과 함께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동료들은 이미 김수현, 김지원의 연애를 알고 있었다는 증거가 나왔다. 바로 연예계 대선배 톱스타 손예진이 김김 커플이 현커라는 결정적인 증거, 떡밥을 본의 아니게 보여준 것인데, 얼마 전 손예진은 한 인스타 계정을 팔로우하며 화제가 되었고, 그 계정은 김김 커플을 응원하는 망북러가 운영하는 김수현, 김지원 커플 이미지 계정이었다. 흥미로운 점은 손예진이 김김 커플 이미지 계정을 팔로우한 타이밍인데 때마침 김수현과 김지원이 럽스타 사진으로 기사에 나올 정도로 열애설이 터졌던 바로 그 시점인 것이다. 지난 칠월 김수현은 본인의 인스타에 누가 봐도 김지원과의 럽스타인 것을 눈치챌 수 있는 사진, 동일한 각도의 동일한 포즈, 그리고 옷까지 비슷한 올블랙으로 맞춰 입은 사진을 올렸다가 빠르게 삭제하며 김김 커플 열애 의혹을 만들어냈는데, 이건 정말 망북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까지 빼박 럽스타 증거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떡밥이었다. 따라서 이 럽스타 사건 이후 본격적으로 김김 커플 열애 의혹 기사까지 나오게 되었지만, 평소 다른 여자 연예인들과 열애 비슷한 얘기만 나와도 단호하게 아니라는 입장문을 내고 선을 긋던 김수현이 이번에는 예외로 노코멘트 침묵을 선택했고, 김지원 측 역시 별다른 부정 없이 현재까지도 서로 노코멘트로 일관하고 있어서 이 노코멘트 자체가 김김 커플이 현커라는 증거가 된 것이다. 이 와중 손예진이 김김 커플 럽스타 타이밍에 맞춰 김김 커플 관련 인스타 계정을 뜬금없이 팔로우했다는 건 참 의미심장한 시그널인데, 심지어 손예진의 인스타 팔로우는 고작 스물일곱 명으로 평소 아무나 팔로우하는 스타일도 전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김김 커플 인스타 계정을 팔로우한 건 숨겨진 의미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따라서 손예진이 김수현과 김지원의 연애 사실을 미리 알고 있어서 열애설이 터지자 간접적으로 응원하는 의미로 이런 팔로우를 한 게 아닌가 꽤 신빙성 있는 추측을 해볼 수 있다. 비록 손예진이 김수현, 김지원과 직접 작품에서 만나 인연을 맺은 적은 없지만 그럼에도 묘한 공통점이 있는데, 손예진 역시 사랑의 불시착 작품을 통해 현빈을 만났고 결혼까지 한 상황에 눈물의 여왕에서 만나 연애 중인 김김 커플이 본인과 비슷한 루트를 걷고 있는 걸 보고 뭔가 내적 친밀감, 동질감을 느끼지 않았나 싶은 것이다. 또한 손예진, 현빈이 만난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과 김수현, 김지원이 만난 드라마 눈물의 여왕은 둘 다 박지은 작가 작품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서 이 정도면 박지은 작가가 남주, 여주를 이어주는 오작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한편 김수현, 김지원, 김김 커플은 서로 드라마가 아니면 만날 확률이 거의 없어 보일 정도로 연예계에서 그동안 별다른 접점이 없었던 게 사실인데, 의외로 이어지는 인맥이 있다는 게 밝혀져 망북러들에게는 즐거운 망붕회로를 돌릴 수 있는 깨알 같은 떡밥이 만들어졌다. 김수현이 배우 겸 화가 박기웅과 찐친이라는 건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인데 은밀하게 위대하게 영화를 계기로 만나게 된 김수현과 박기웅은 최근까지도 우정을 유지하며 특히 김수현은 지난 칠월 박기웅의 개인전을 찾아 작품을 감상하고 박기웅과 함께 인증샷을 찍는 등 십 년이 넘는 훈훈한 찐친 모먼트를 제대로 증명한 적이 있었다. 그리고 김지원은 가수 윤하와 찐친으로 알려져 있는데 윤하에게 김지원이 직접 커피차를 보낸 적도 있었고 또 윤하는 드라마 눈물의 여왕 오에스티 기다리다를 사용료를 받지 않고 흔쾌히 절친 김지원을 위해 선물했다고 밝히며 서로 훈훈한 우정을 자랑했다. 김지원과 윤하는 같은 소속사 선후배로 만나서 오랜 기간 친분을 유지했는데 김지원은 나의 디바 윤하라며 윤하에게 불가리 목걸이까지 선물한 적이 있고 이처럼 서로 물심양면 아끼지 않고 베풀고 나누는 진정한 친구 사이라고 알려져 있다. 그리고 여기서 흥미로운 관계성이 나오게 되었는데 김수현의 찐친 박기웅 그리고 김지원의 찐친 윤하가 서로 굉장히 돈독한 사이라는 것이다. 과거 윤하는 본인 인스타 스토리에 박기웅이 보낸 문자를 박제하며 브라더라고 박기웅을 칭했고 더해서 하트까지 붙이며 둘 사이에 찐친 남매케미 모먼트를 보여준 적이 있는데 또 더 이전 과거에는 박기웅이 윤하의 뮤직비디오에 개런티 없이 출연하며 둘 사이에 오래된 의리를 제대로 증명한 적 있다. 친구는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듯이 김수현의 절친과 김지원의 절친이 서로 절친이라는 사실이 의미하는 건 김수현과 김지원도 서로 결이 잘 맞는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커플이라는 뜻이 아닐까 예상해 볼 수 있겠다. 만약 정말 김김 커플이 결혼을 하게 된다면 박기웅이 사회를 보고 윤하가 축가를 부르는 서로에게 모두 뜻깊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보며 김김 커플 결혼 발표가 나오는 그날까지 변함없는 응원을 보내겠다. 마지막으로 우리 꼬붕이들 망붕 생활에 더 집중하라고 이모티콘을 준비했는데 김김 커플 결혼에 행복해 사랑해 이런 거 쓰기 귀찮은 꼬붕이들에게 아주 유용할 것 같다. 어쨌거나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 김김 커플의 결혼과 행복과 사랑과 애정과 기쁨과 슈퍼맨이 돌아왔다. 출연인이 쭉 망붕길 달려보자.